어, 다음을 계산한 결과가 유리수가 되도록 하는 유리수 A값을 구하시오. 일단 계산한 결과가 유리수란 말도 중요한데 유리수 A란 말도 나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저 상태에서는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분배를 해야 될 것 같죠? 분배를 합니다. 이렇게 분배하면 육 에이, 이렇게 분배하면 플러스 구 루트 삼, 이렇게 분배하면 마이너스, 계산 잘하세요. 사 에이 루트 삼, 이렇게 분배하면 어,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마이너스 이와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육이고 루트 삼을 두 번 곱하면 삼이 돼서 마이너스 육 곱하기, 마이너스 육 곱하기 삼, 마이너스 열여덟. 그런 다음에 이제 이게 A가 유리수기 때문에 얘는 루트가 없는 상태고 얘네는 루트가 있는 상태고 얘는 루트가 없으니까 루트 없는 것과 루트 있는 것을 따로따로 짝을 지어서 모아봅시다. 그러면 루트 삼 빼면 구 마이너스 사 에이 루트 삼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문제에서 원하는 바는 유리수길 원합니다. 이 수가. 근데 여기는 유리수가 확실해요. 유리수에 육을 곱해도 유리수, 유리수에 유리수를 빼도 유리수. 자, 나머지 이쪽인데 지금 얘는 유리, 이게 유리수라는 얘기잖아요. 유리수에다가 보통 무리수를 곱하면 무리수입니다. 일반적으로는. 근데 지금 우리가 유리수에서 유리, 유리수에서 그러면 무리수를 더해서 유리수를 자, 어, 찾아야 된다는 뜻인데 이럴 수는 없어요. 유리수에 무리수를 더하면 무리수가 됩니다. 얘는 일정하게 끝이 있는 유한소수, 유리수. 물론 순환소수도, 어, 순환소수도, 순환소수는 끝이 없지만 어쨌든 규칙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규칙이 뭘 건드린 거죠, 내가? 저기요? 네. 뭔가 갑자기 어두워지는 느낌이지? 뭔가 약간 갑자기 화면이 어두워진 것 같잖아요? 좀 전에 내가 뭘 건드린 것 같은데 뭘 건드린 거야, 지금? 어? 자, 유리수와 무리수를 더해서 유리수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러므로 음, 방법은 여기 있는 이 유리수를 영 만드는 방법밖에 없어요. 결론은 유리수, 유리수 더하기 영 곱하기 루트 삼 이렇게 되면 이 부분이 결국 없어지기 때문이죠. 그럼 결국 남는 건 유리수만, 어쨌든 문제에서는 얼마인지를 원하는 게 아니고 답이 유리수기를 원하니까 어, 결국 유리수만 남을 수 있는 방식은 루트와, 루트 삼 앞에 있는 저 구 마이너스 사 에이가 영이 되게 만드시는 겁니다. 따라서 A는 네, 사분의 구 이렇게. 오십구 쪽의 오 번 문제. x 플러스 x분의 일이 삼일 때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을 값을 구하시오.
이거 원래 곱셈 공식을 풀이가 이제 두 가지인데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만약 문제를 푼다면 공식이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됐었죠. 저기 저 공식을 뭘 썼어야 되냐면 이 공식 있죠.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값을 구하는 방식이 두 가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하거나 아니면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이에이비 하거나. 그 중에 이제 플러스가 나왔으니까 이제 윗식을 이용한다 라고 이제 본다면 얘가 a 대신에 이렇게 내려오면서 a 대신에 x를 집어넣고 b 대신에 그 x의 역수인 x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x제곱 플러스 x분의 일을 제곱하면 x제곱분의 일이 되고 이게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곱하기 x분의 일인데 x 곱하기 x분의 일은 어차피 약분돼서 일이 되니까 이건 생략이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럼 여기다 이제 대입하시면 돼요. 어차피 지금 문제는 이 값을 구하는 거니까 x 플러스 x분의 일에서 삼 대입하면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그래서 칠. 이렇게 푸는 방식이 하나 있고, 두 번째 방식, 방식은 x 플러스 x분의 일의 값이 삼인데 지금 구하라는 거는 저기 x가 제곱이 돼 있고 x분의 일도 제곱돼 있죠. 근데 이 식을 이렇게 내려오면서 양변을 제곱합니다. <clears throat> 양변 제곱. 그럼 양변 제곱이라, 제곱이라는 거는 이게 아니다. 이렇게 푸시면 안 돼요. 이걸 제곱해냈더니 이렇게는 구 이렇게 풀면 안 돼요. 이건 마치 뭐랑 비슷하게 푼 거냐면 일 더하기 이는 삼이잖아요. 근데 이걸 제곱하라고 그랬더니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은 삼의 제곱과 같다. 이렇게 푼 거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실제로 이건 성립하지 않죠. 좌변은 오가 되고 우변은 구가 되기 때문에 이게 안 맞는 값이에요. 그럼 이게 맞게 성립하려면 일 더하기 이가 삼과 같으므로 삼을 제곱하려면 일 더하기 이 전체를 제곱해야 되겠죠. 이렇게 제곱 제곱 붙이시면 안 되는 겁니다. 가장 많이 하는 실수니까. 이건 전체를 제곱하는 거니까 이렇게 쓰시고 시작하셔야 돼요. 이렇게. 근데 곱셈 공식이죠. 두 개 항을 더한 다음에 제곱한 식은 앞에 있는 항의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앞에 있는 항 곱하기 뒤에 있는 항 플러스 뒤에 있는 항의 제곱은 삼의 제곱 구. 그럼 x제곱 플러스 이렇게 약분이 되고 이가 남고 이렇게 되고, 따라서 구하는 값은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니까 이가 넘어가게 되면 칠. 뭐 이런 방식도 있어요.
뭐 문제 이거 하나만 가지고 본다면 뭐 어느 쪽으로 풀어도 상관없겠지만 어, 이 곱셈 공식 변형 같은 것들은 이 문제 말고도 많이 쓰이니까 저 왼쪽에 있는 식을 잘 기억해 두시고, 어, 엑스 마이너스 와이가 삼이고 엑스와이가 이일 때 x 플러스 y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이게 세 개가 동시에 나오는 식이 하나밖에 없어요, 사실은. 셋 다 나오는 식은 x 플러스 y의 제곱과 곱셈 공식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y의 제곱이 같은가요? 이 같아요? 같지가 않잖아, 이게. 얘는 플러스 y고 얘는 마이너스 y니까. 같게 만들려면 곱셈 공식 변형이라고 했죠. 부호를 쓸 때는 마이너스 다음에 플러스고, 여기 완전제곱, 완전제곱 이가 두 번 붙었잖아요. 이는 사 내려오고 앞뒤 항 곱해주고, 이런 곱셈 공식이 있었습니다. 책에 나와 있죠. 이거는 뭐 선생님 따로 만들어낸 게 아니고 숫자를 써요. 엑스 마이너스 와이 삼의 제곱 플러스 사 곱하기 엑스와이 이. 그럼 삼의 제곱 구 플러스 이, 사, 팔, 십칠. 네, 이렇게 됩니다. 어, 유형 구 번 x는 a 플러스 b 루트, 루트 b꼴의 식이 주어져 있는 경우 값을 계산하는 문제인데, 저 위에 이제 얘가 나와 있죠. 어, 보면 일 번, 이 번 다 나와 있어요. 첫 번째 이 번부터 그냥 큰 의미 없이 그냥 대입하는 겁니다. x자리 대신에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를 여기다가 여기다가 대입하시는 거예요. 그럼 대입했더니 x자리 대신에 이 마이너스 루트 이를 대입하는데 전체를 제곱하는 거니까 가로를 치고, 마이너스 사에 어, 이 x를 전체를 곱하는 거니까 다시 가로를 치고, 그리고 이제 분배하는 거죠. 우리가 배운 분배 법칙. 여기 곱셈 공식 두 개 항을 뺀 다음에 제곱한 거니까 앞에 있는 항의 제곱 사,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이, 걔를 두 배 하게 되면 마이너스 사 루트 이, 끝에 있는 항의 제곱 플러스 이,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사를 이렇게 분배하게 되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루트 이, 맨 뒤에 이 하다 보니 얘랑 얘랑은 지워지고 이거 다 더하면 팔이 돼서 또 빼기 팔가 지워져요. 답은 영이 남는다. 그러니까 직접 대입하면 그렇고, 두 번째는 어, 두 번째 식이 나중에 이제 고차원적, 좀 더 고차원적이고 좀 더 어려운 문제 많이 쓰이게 되는데, 얘는 일 차고 얘는 이 차이기 때문에 양변을 제곱해서 차수를 높이고 싶은 거예요. 근데 높이고 싶은데 유리수와 무리수를 같이 붙여놓고 제곱하게 되면, 여기서 보신 것처럼 유리수와 무리수를 붙여놓고 제곱하게 되면 이렇게 시간에 다시 루트가 끌려 나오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해본 거죠. 이를 왼쪽으로 이항시켜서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어요. 엑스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루트 이. 그런 다음에 어, 유리수와 무리수를 분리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양변을 제곱해요. 그럼 좌변인 엑스 마이너스 이 전체를 제곱, 우변 마이너스 루트 이를 제곱. 그럼 이거는 곱셈 공식이죠. 제곱하게 되면 앞에 거 제곱, x제곱, 둘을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거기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그다음 뒤에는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 우변에 있는 마이너스 루트 이를 제곱하면 음수를 제곱하면 양수, <clears throat> 루트 이를 제곱하면 이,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이를 이렇게 넘겨, 이렇게, 이렇게 이를 넘겨봤더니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 되죠. 바로 답이 나와요. 구하는 값이 이 값이기 때문에 정답은 영, 이렇게 구해진 겁니다. 보통 두 가지 방법인데 좀 어려운 문제는 일 번 방법이 잘 쓰이니까 뭐 이 연습 문제 풀 때 한 번은 일 번으로 해, 방법 일로 해보시고 나머지 한 번은 방법 이로 해보시고 왔다 갔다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자, 그래서 음, 다 비슷비슷한데 이쪽보다는 이쪽이 좀 더 어려우니까 이쪽을 할게요. 삼 번 x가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x의 분모를 유리화를 하시오. 원래는 이제 일 번은 안 주겠죠. x가 다음과 같을 때 이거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이제 직접 출제될 겁니다. 그러면 직접 대입하기는 좀 불편해요. 더군다나 분모로 분수 형태로 되어 있는 루트식이니까 계산이 힘들겠죠. 그래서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쟤를 유리, 아무래도 분모에 루트가 있으면 불편하니까 쟤를 유리화하기 위해서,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가운데 바, 부호 반대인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을 분자와 분모에 곱합니다. 근데 우리가 앞쪽에서 했었잖아요. 다른 친구들은 이렇게 유리화를 하겠지. 근데 우리는 이걸 보면 아, 이거 유리화, 간단한 유리화야 라는 걸 빨리빨리 눈치채야죠. 앞수의 제곱이 뒷수의 제곱보다 일만큼 크니까 얘는 유리화를 하게 되면 분모는 무조건 일이 나올 거라. 네, 안 생략해도 되고, 분자는 일에다 곱하나 마나니까 분모의 유리화하기에 필요했던 숫자가 분자에 곱해짐에 따라 이 답은 그냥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된다라고 빠르게, 이 정도는 이제 빠르게 계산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유리화를 하면 x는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된다 는 결론이었어요. 그리고는 이제 만약 일 번 방법을 쓴다면 이걸 이항시켜서 엑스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루트 삼, 그리고 이제 이 차를 구하는 거니까 양변을 제곱하죠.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은 마이너스 루트 삼의 전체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고 끝에 거 제곱하면 사가 되고 우변은 제곱하면 음수 제곱 양수 루트 삼을 제곱하면 삼이 돼요. 근데 얘를 구하는 문제잖아요. 너무 숫자 잘 맞춰져 있긴 한데 맨날 이렇게 나오진 않고 어쨌든 여기 있는 삼을 이렇게 이항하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나오고 그 값은 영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게 만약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아니고 마이너스 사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면 그때는 삼을 일로 넘기지 말고 사를 일로 넘기셔야 돼요. 반대로 사를 이쪽으로 넘기시는 거죠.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정답은 마이너스 오. 네, 이렇게 풀어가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죠. 를 이렇게 일일이 할 필요 없는 문제들이 꽤 많이 나온다니까요. 일 번, 사 다시 일 번 보세요. 이거 유리화를 굳이 할 필요 있을까요? 야, 말이 이상한가? 유리화는 하려, 해야 되죠. 유리화를 하는데 일일이 계산할 필요 있을까요? 앞수 삼의 제곱이 얼마죠? 구예요. 뒷수 이 루트 이를 제곱하면 팔. 그럼 앞수의 제곱이 뒷수의 제곱보다 딱 일만큼 크니까 이건 유리화 하나마나 답이 얼마죠? 여기 분모의 부호 반대인 게 답이에요. 그러니까 삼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답이 될 거란 얘기죠. 그치? 그러니까 그런 거야. 나중에 많이 하다 보면 이런 것도 좀 이 번이나 삼 번 이런 것도 빨라지는데 지금 일단 그 정도만. 그러면 유리화 좀 단순해지고 이제 유리수 넘기고 양변 제곱하고 어, 이 식을 최대한 끌어맞추어서 갖다 숫자 대입하고 이제 그런 걸로 간다는 얘기겠죠. 아니면 직접 대입해도 괜찮은데 직접 대입하는 불편하니까 이런 방법을 쓰신 겁니다. 그래도 연습을 좀 해봐야 될까요? 사 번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사 번에 짝수번만 해보세요, 지금. 자, 유리화를 일단 합니다. 유리화는 이 숫자의 부호 반대인 것, 루트 삼 마이너스 일 분의 이, 그리고 여기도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자, 배운 대로 하세요. 뭐 너무 어려운 걸로 하려고 뭔가 뭐 배운 대로 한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그럼 이 계산만 하면 되겠죠? 계산은 직접 안 되겠으면 분배도 되는데 여기 계산할 때 쓰이는 곱셈 공식이 이거잖아요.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 뭘 노린 거냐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나와 있는 항 모두 다 제곱시켜서 앞이든 뒤든 루트가 붙어있는 거를 루트 없애기 위해서 이걸 처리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요걸 앞에 거 제곱, 루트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얘는 분자가 이 가로 루트 삼 마이너스 일. 분모는 이가 됐고, 루트 삼의 제곱은 삼이잖아요. 일의 제곱은 일이고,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약분이 되죠? 이는. 그럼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 남아요. 그래서 결국은 x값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 남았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대입을 물론 해도 괜찮, 괜찮지만 자꾸 이걸 좀 연습을 하라고 그랬죠. 유리수와 무리수를 분리해서 차수를 높이려면 유리수를 일로 넘겨요. 그럼 x 플러스 일은 루트 삼. 그런 다음에 양변을 제곱해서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루트 삼의 제곱. 제곱하게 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죠? 이거는 곱셈 공식이에요. 기본적으로 기억해야 될 곱셈 공식. 이 공식은 이거죠. 얘를 제곱하면 a제곱 b제곱이 아니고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거죠. 앞에 있는 항의 제곱, 앞뒤를 곱한 값의 두 배, 그 다음에 끝에 있는 항의 제곱, 이런 꼴이 될 테니까 이렇게 나올 테고, 우변 루트 삼을 제곱하면 삼이 됩니다. 얘를 일로 넘겨요. 그럼 x제곱 플러스 이엑스는 넘어가면 없어지고 빼기 일이니까 이가 남죠. 이 값이 이라는 얘기예요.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이잖아요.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일, 정답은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숫자를 대입하는 꼴 가봅시다. 이번에는 이건 지우고 x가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x에다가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는데 x 전체를 제곱했다는 얘기는 요것만 따로따로 제곱하는 게 아니고 이 전체를 제곱하는 거니까 이렇게 써야 될 거예요. 플러스 이 곱하기 루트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럼 여기를 계산할 때는 다시 이 공식이 쓰이죠. a제곱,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루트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빼기 앞에 루트 삼 곱하기 빼기 뒤에 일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루트 삼의 제곱은 삼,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플러스 일 플러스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얘네들이 지워지고 이렇게 지워지고 정답은 이가 남는다. 아, 일이 남는다. 이렇게 일이 남는다. 이런 표현이었죠. 두 표현 다 네, 좀 다 알아두셔야 되죠. 두 표현 다. 본인이 어디서 틀렸는지 잘 보세요. 사 번 유리화가 필요하겠죠? 사 마이너스 루트 십오 루트 오 사 플러스 루트 오가 필요할 겁니다. 그럼 분자 십일에 사 플러스 루트 오를 곱해야 돼요. 그럼 유리화 서로 반대부를 곱한 이유는 합차를 계산하기 위함이라고 했죠. 사의 제곱 십육 마이너스 루트 오의 제곱 오 분의 십일 가로 사 플러스 루트 오. 여기 분모가 십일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겠지. 남은 건 사 플러스 루트 오가 남습니다. 써보면 x는 사 플러스 루트 오. 대입해도 괜찮지만 어, 넘겨서 계산하는 방식 엑스 마이너스 사는 루트 오 양변을 제곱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전체 제곱은 루트 오 전체 제곱 이렇게. 앞에 거 정리하면 두 개항을 뺀 다음에 제곱한 식이니까 차의 제곱식 앞에 있는 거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빼기 앞에 x 곱하기 빼기 뒤에 사 플러스 뒤에는 사의 제곱은 루트 오의 제곱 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 사, 팔 엑스 플러스 십육 오. 이건 숫자가 너무 딱 맞춰져 있죠? 오를 일로 넘기시면 돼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이게 십일이 남거든요. 얘가 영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의 어, 곱셈 공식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직접 대입하는 꼴도 가봅시다. x가 사 플러스 루트 오잖아요. 여기다 직접 대입하겠다는 얘기죠. 그럼 x제곱 사 플러스 루트 오에 제곱할 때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다. 분명히 몇 번씩 얘기했어요. 그 전체, x 전체를 제곱한다는 얘기는 들어간 x 대신에 들어간 사 플러스 루트 오 전체를 제곱하니까 이렇게 붙는 게 맞고요. 마이너스 팔 곱하기 사 루트 오 대입한 게 다항이면 기본적으로 가로를 쳐야 되고 이걸 계산하는 거죠. 그럼 얘는 두 개 항을 더한 다음에 제곱한 거니까 제곱 제곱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앞에 있는 거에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더하기 앞에 곱하기 더하기 뒤에 플러스 더하기 뒤에 있는 항의 제곱 마이너스 분배하면 삼십이 마이너스 팔 루트 오 플러스 십일 십육 플러스 팔 루트 오 플러스 오 마이너스 삼십이 마이너스 팔 루트 오 플러스 일 플러스 팔 루트 오 마이너스 팔 루트 오 지워지고 십육과 오를 더하면 이십일 뭔가 계산이 이상하죠, 지금? 네. 아, 이게 십일이군요. 여기 일 빠뜨렸어요. 십육과 일을, 오를 더하면 이십일, 이십일에 십일 더하면 삼십이, 삼십 마이너스 삼십이 지워지고 영 이렇게 되죠.